안녕하세요, 주티스TV입니다. 오늘은 바로 냥코 대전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그 냥코 슬롯을 한번 돌리고 1224개, 원래 있던 51개랑 50개랑 코드를 합해서 1200개나 얻었습니다. 약 1200개나 얻었죠. 지금 그래서 레어 뽑기를 한번 해보고 한번 뽑을 수 있을지 어떨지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하이퍼 인기 축제가 10회 뽑기하고 한 번 더 하니까 얘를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엘리멘탈 픽시드는 하나는 뜨겠죠. 제발 Go! 금색, 금색, 금색. 무조건 하나 떴죠. 일단 금색. 오케이, 인어. 고양이 인어. 아, 인어 고양이. 오케이. 고양이 갑철? 아닌데? 아, 양초 고양이. 아, 고양이 인어. 아, 인어 고양이. 제발. 어? 슈퍼레. 이거 뭐죠? 일고양이인데? 아닌가? 메탈 고양이. 고양이 마타도르. 제발. 고양이 점쟁이, 점쟁이 고양이? 고양이 점쟁이? 아, 고양이 점쟁이. 이게 뭐죠? 마지막? 아, 슈퍼레어. 이거 엄청 길 텐데 이름 아닌가? 고양이 스케이트. 홀슈레 떴어요. 이거 무조건 캡처입니다. 에어리 떴어요. 나이스. 고양이 점쟁이 끝난 것 같은데, 와, 엄청 만족하죠. 플래티넘 조각까지. 자, 이것도 한번 뽑아봐야겠죠. 여기서 설마 금색빛이? 금색빛 아니라 뽑을 수 있어요. 아, 사이킹 양카는 별로 가 아니고, 자, 일단은 아직 남았어. 오, 444 무섭게 444. 엘리멘탈 픽시즈 그대로 가볼까요? 아, 촬영 고양이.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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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나오게. 럭키 티켓만 지금 몇 개야. 럭키 티켓만 쌓이지 말고 좀. 현실에 좀 뭐. 현실에 줄게 좀, 어? 아, 고양이 스케이트.
아, 거의 끝났는데 플래티넘도 뽑고 싶죠. 이게 엄청 좋은 거기 때문에 뽑기는 어렵죠. 자, 일단은 요거 하고 이제 가마토토 해야겠죠? 아, 가마토토 하지 맞구나. 일단 요거. 오, 플래티넘 한 개? 어? 플래티넘 티켓? 어? 제1장부터 최종장까지 모든 미션을 클리어? 쉽지 않나요? 어렵나요, 엄청? 일단은 1장 클리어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그냥? 아닌가요? 냥코클럽. 아, 맞다. 돈 필요한 거 아닌가요? 돈 있어야 됩니다. 전 현질 안 합니다. 자, 일단은 그 미션을 다 클리어 하자는 말이잖아요. 이건 좀 불가능할 것 같긴 한데, 일단 냥코 티켓 이거 쓰겠습니다. 아, 일단 이건 진짜 기대 안 하고 자, 이제 리뷰 한번 해야죠. 일단 14회, 10회 먼저 뽑고 싶어요. 이건 원래 금색 되는 거죠. 스피드 괜찮고, 꼬맹이 고양이 괜찮고, treasure 괜찮고, 3만 XP 괜찮아요. 괜찮고, 그 다음 오케이, XP만, 오케이, 괜찮고, 3만, 오케이, 골드 3만 XP 좋고, 4회. 오케이. 이거 원래 금색이죠. 오케이, 스피드, 오케이, treasure, 오케이. 이제 저장고는 이제 가득할 거예요. 모아봅시다. 이게 다죠? 일단은 얘는 좀 무조건 쓰기죠. 옷이란데. 자, 일단 얘는 좀 이따 업글 다 할 거고, 그 다음에 또 쓰기, 써야 될 것만 다. 일단 얘 한번 써봅시다. 오, 얘 괜찮은데? 얘도 업글 해볼게요, 나중에. 아니, 지금 해볼게요. 근데 이거 전부 쓰기 해도 되지 않나? 전부 쓰기 할게요. 자, 일단 업글 해야 되는 게 미션. 일단은 요거. 나이스, 나이스. 자, 이러면 뽑기 한 번 더 되죠? Elemental 한 번 더 가볼까요? Elemental 가봅시다. 이건 뭐 거의 기대 안 합니다. 아, 고양이 마녀.
럭키 티켓도 써봐야죠. 이건 별 기대 안 해요. 3만 XP면 감사. 아, 만. 네, XP도 많이 모였겠다. 파워업 좀 해야죠. 일단 얘는 좀 올립시다. 오케이. 기본이기 때문에 좀 올려야지. 배틀까지는 올립시다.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의슈레 먼저. 10렙은 찍어야지. 아, 경험치가 부족해? 와, 이건 좀 저걸 올린다고 너무 많이 써버렸다. 일단은 캐릭터 편성 한번 가보겠습니다. 야, 720밖에 안 해? 아, 여기서 720이면 꽤 높은 거죠? 차를 대신 쓸게요. 자, 일단 요 정도 하고 EX 한번 봅시다. 꼬맹이 고양이가 좋나요? 레어는 호핑 써야 되는데? 1렙이구나. 일단 호핑 좀 쓸게요. 요거 얘 대신 쓰고. 아, 주랴는 근데 크리티컬인데 어차피 걔 있어서 괜찮아요. 일단은 파이터는 없어도 되고 사이킥 있어야 되나? 일단은 슈퍼레오. 바벨은 메탈 고양이 얘 한번 써보고 싶었거든요. 황소 대신 쓸게요. 오케이, 이제 됐고 전투 개시. 이건 너무 쉬워가지고 근데 일단 제 목표는 이 바로 에어리를 한번 쓰는 겁니다. 저 지금 이 부계정이랑 이것도 한번 해야 되거든요. 지금 폰에 있는 거랑 보드 있는 거. 일단 조금 타워 왔더라도 얘 두 개만 되죠? 일단 하나만 낼게요. 저 고양이 이거 빌더가요. 좀 생각보다 세더라고요. 초반에. 일단 슬슬 하나 더 내야 될 것 같습니다. 과연 얼마나 쓸 것인지. 이 냥코는 쉬우면 너무 쉽고 어려우면 너무 어려운데 일단 첫 판은 요걸로 일단은 레이저 한번 쓰고, 오케이, 일단 다 죽고 잘 간다. 우와, 임팩트. 근데 왜 이렇게 약해요? 사람 한 명 죽이는데 이렇게. 아, 이 팩, 어? 왜 이렇게 약해? 이거 쓰레기인가요? 왜 이렇게 약하죠? 사람을 3대 때려야 되는데. 오, 그래도 사람을 잘 못 잡는 건가? 오케이. 뭐 진짜 저희 이거 세계판 1장에서는 쓸만했네요. 일단 메탈 고양이도 한번 뽑아봐야 돼. 얘가 뭐죠? 이게 뭐예요? 그 다음 판에 한번. 근데 데미지는 좀 없는 것 같고. 자, 마지막 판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메탈 고양이를 한번 내볼게요. 메탈 고양이 혼자만 한번, 메탈 고양이만 두세 개씩 내보겠습니다. 얘 오는데 몇 세월이 걸려요. 너무 느려. 얘네들은 얼마나 느리면요. 엘리멘탈 픽시즈가 좀 약한 것 같아요. 이거는 좀 업글 좀 할게요. 메탈 고양이만 뽑는다고 했습니다. 저. 어? 메탈 고양이 왜 이렇게 약해요? 이름만 메탈인데요. 이거 메탈 고양이만 뽑았다가 100%입니다. 일단 무조건 내야 되고, 발사는 뭐 지금 쓸 필요 없고, 일단 고양이 벽이 좀 있기 때문에 벽이 좀 쓸모가 있어요. 야, 이거 메탈 400이나 주는데 라인이 밀릴 것까지 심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호핑 한번 쓸게요. 호핑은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왜 이래? 호핑 하나 내는데 이렇게 오래 걸렸어요. 그래도 대략 1분 정도만 있으면 깰 것 같네요. 1분도 30초?
와, 사람 진짜 많이 나온다. 오, 크리티컬 두 번. 진짜 1분 걸렸네요. 어? 새로운 캐릭터? 설마. 뭐가 새로운 거 하는 건지. EX가 새로운 거. 아, 얘네들 지금 신을 사면요, 신을 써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사도록 하고, 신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